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양벌리에 있는 신축빌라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양벌리 소개해 드릴 때마다 드리는 말씀인데요. 양벌리는 끝이 리로 들어가서 좀 시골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포 양벌리는 광주에서도 굉장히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생활하기 편리한 곳인데요. 두세 달 정도만 있으면 행정구역도 오포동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걸어서 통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모든 생활 인프라가 도보거리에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도 아주 편리한데요. 걸어서 5분 정도만 가면 나오는 광역버스 정류장에는 분당, 강남, 판교, 잠실, 강변역 등등 수도권 각 지역으로 나가는 광역버스 아주 다수 운행되고 있고요. 또 일반 버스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광주의 전철역인 경기 광주역이 자차 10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자차를 이용해서 환승하시기도 좋고요. 또 앞에 있는 버스를 타시면 버스를 타시고도 환승하기 괜찮은 동네예요. 이곳은 실내 구조는 모두 다 똑같고요. 대신 1층은 테라스층, 2, 3층은 기준층, 그리고 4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우선 1층 세대를 먼저 소개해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4층 복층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 올려놓을 테니 거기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곳의 분양가는 대출금 감정관계로 현재 유선 안내 중이니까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층 세대 외관부터 꼼꼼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1층은 테라스층, 2, 3층은 기준층, 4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실내 구조는 모두 다 똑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테라스 세대인데요. 테라스는 아직 완성은 안 되어 있고 테라스 자리만 마련되어 있습니다. 4층 복층 세대는 이 영상 다음 영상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필로티 주차장은 없습니다. 모두 외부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선 그려져 있는 게 13개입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여유 공간이 있어서 남는 곳까지 같이 되시면 세대당 2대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보여드릴 1층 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는 1층 세대입니다. 현관 전실이고요. 신발장이 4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바닥하고 벽 모두 같은 종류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괄 소등 스위치고요. 지금 이쪽에 문이 있는데요. 여기는 1층 세대만 있습니다. 테라스 세대만 있는 거고요. 이쪽에서도 나가고 또 안에서도 나갈 수 있도록 두 군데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테라스 세대, 테라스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직 테라스 공사는 마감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위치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있고요. 지금 여기서부터 저쪽으로는 이제 반대쪽 세대 테라스를 만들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세대는 이쪽입니다. 그럼 현재 바닥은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데요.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거에 따라서 데크를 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잔디를 해드릴 수 있고, 또 아니면 반반 이렇게 해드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테라스는 굉장히 넓고 괜찮은 테라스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테라스 부분을 제외하고요, 앞으로 소개해드릴 실내 구조만 보시면 됩니다. 기준층은 2층과 3층입니다. 전기선도 나와 있고요. 전등, 그리고 이곳이 베란다에서 나오는 곳입니다. 다용도실에서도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양쪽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중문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구조는 중문 입구는 약간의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공용욕실, 그리고 좌측에는 중간방 두 개가 있고요. 복도를 지나면 거실과 주방이 나오고 끝으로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우측에 있는 공용욕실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공용욕실이고요. 사이즈는 여느 공용욕실과 비슷합니다. 그레이톤 타일을 채택해서 은은한 느낌이고요. 샤워 파티션 대신 샤워 부스를 사용을 해서 물튀김이 아예 없겠습니다. 저희 집도 지금 샤워 부스를 사용하는데요. 굉장히 편리해요, 욕실 관리하기가. 그리고 샤워기, 레인 샤워기 있고요. 환기창이 있습니다. 거울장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 이 첫 번째 방이고요. 메인 등이 없이 전체적으로 매립등 여러 개가 달려 있습니다. 요즘 이런 식으로 방들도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이 방에도 에어컨이 한 대 달려 있어서 이 세대에는 총 4개의 에어컨이 있습니다. 3개의 방 그리고 거실까지 총 4개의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창이 발코니 창으로 굉장히 커다랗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주 시원한 느낌입니다. 세대는 방과 거실 모두 다 이렇게 연한 톤의 강마루를 채택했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제가 사이즈는 적어 놓을 텐데요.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은 거의 크기가 비슷합니다. 이 방에도 에어컨이 있고요. 또 똑같이 발코니 창도 있습니다.
공용욕실과 방 이 복도 부분을 지나면 이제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이 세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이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거실에도 메인등 없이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매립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즘 추세들이 메인등을 많이 안 쓰는 추세인 것 같아요. 아트월 그리고 소파 자리는 따로 구분지어 놓지 않아서 양쪽 벽 모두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지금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그래서 세 개의 방 그리고 거실까지 모두 남향이라 해는 아주 잘 들어옵니다. 주방도 꽤 넓죠? 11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마찬가지로 요즘 트렌드는 대면형을 많이 하는 추세인데요. 저기 아일랜드장 쪽에 아주 식탁을 넓게 마련되어 있어요. 길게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거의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4인용 충분히 사용 가능하시고요. 냉장고장이 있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 옵션 품목이고요. 하부장 쪽에 보시면 광파오븐 기본 옵션이고요. 이쪽에 밥솥 자리입니다. 주방 환기창도 아주 커다랗게 되어 있고 아래 백조 사각 싱크볼, 그리고 상부장은 거울형으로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 품목이고요. 이 주방 벽 마감을 타일로 해놨는데요. 이 타일도 아주 큼직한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그리고 위쪽에 아일랜드형 하츠 후드. 이 조리 공간도 상당히 폭이 넓네요. 주방도 아주 굉장히 깔끔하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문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보조 주방도 있습니다. 싱크대가 하부장, 상부장까지 되어 있고, 여기가 세탁기와 건조기 이렇게 위로 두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위쪽에도 세탁용품 두실 수 있도록 장 짜놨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장은 가스보일러 장입니다. 이렇게 장으로 막아놔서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네요. 이 문은 제가 아까 테라스에서 소개해드렸던 테라스 나가는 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여기는 1층 테라스 세대입니다. 테라스 필요 없는 분들은 실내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2층이나 3층을 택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중간방 두 개는 그렇게 사이즈가 좋지는 않았었는데요. 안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창도 아주 넓게 있습니다. 거의 거실창처럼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시원한 느낌이고요. 안방에도 에어컨 돼 있고, 그리고 조명은 거실과 다른 방들하고 똑같이 메인등 없이 전체적으로 매립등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침대를 놓고도 상당히 여유 있는 안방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파우더 룸인데요. 파우더 룸 같은 경우는 입구 바로 우측에 이렇게 굉장히 커다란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거울 아주 오랜만에 보네요. 그리고 바로 정면에 안방 욕실이 있고요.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괜찮아요. 거울장 있고, 그리고 아까 공용 욕실은 샤워 부스였는데요. 안방 욕실은 샤워 부스는 아니고 샤워 파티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기역자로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 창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1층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렸습니다. 1층 테라스 세대, 테라스만 빼면 기준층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다음 영상으로는 4층 복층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